안녕하세요. 오늘 어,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죠. 걷기, 죽음의 사중주를 멈추는 생명활동. 이 발췌문을 가지고 좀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걷기, 뭐랄까 정말 단순해 보이는데 사실 우리 건강에는 엄청난 영향을 미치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이 자료에서는 심지어 백약의 명약이다 이런 표현까지 쓰는데 왜 그런 건지 또 이게 여러분 삶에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네, 아주 흥미로운 주제예요. 이 자료를 보면 걷기가 단순한 운동 그 이상이라는 걸 강조하고 있어요. 특히 그 죽음의 사중주라고 부르는 심각한 만성질환들 있잖아요.
네네.
그걸 예방하고 뭐랄까 삶의 질 전반을 좋게 만드는 핵심 활동이라는 거죠. 가장 좋은 건 역시 특별한 장비나 뭐 비용 없이 누구나 바로 시작할 수 있다는 점이고요. 근데 그 효과는 생각보다 훨씬 음, 깊고 넓습니다.
아,
왜 걷기가 이토록 중요한 건지 그 근거들을 한번 네, 하나씩 짚어보죠.
그 죽음의 사중주라는 말이 참 어, 강렬하게 와닿는데요. 내장 지방, 고지혈증, 그리고 당뇨 전 단계라는 내당능 장애, 고혈압까지.
네, 그렇죠.
이 네 가지가 딱 합쳐지면 뭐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정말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잖아요.
맞습니다. 아주 위험하죠.
근데 걷기가 바로 이 문제들의 뿌리, 특히 그 뱃살, 내장 지방 빼는데 아주 효과적이라고요. 천천히 걸어도 열량을 태운다니 좀 놀랍기도 하고요.
네, 그 원리를 좀 보면요. 걷기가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또 탄력도 유지시켜줍니다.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천천히 걸어도 칼로리는 소모되거든요. 꾸준히 하면 혈압 상승시키는 호르몬, 이것도 억제되고요. 중성지방 줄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.
아,
특히 그 사중주의 뭐랄까 지휘자 격인 내장지방 감소에 직접적인 도움을 주는 거죠.
그렇군요. 그리고 발이 제이의 심장 역할을 한다. 이 비유도 참 재밌었어요. 걸을 때 발바닥이 마치 펌프처럼 피를 위로 쭉쭉 밀어 올려준다는 거죠.
네, 바로 그겁니다. 발바닥이 땅에 닿을 때마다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하면서 혈액을 심장 쪽으로 다시 보내주는 거예요. 그래서 매일 한 삼십 분? 그 정도 이상 꾸준히 걸으면 혈액순환이 정말 원활해지고 어, 심장 기능 자체가 강해집니다.
네.
실제로 이 자료에도 나오는데 꾸준히 걸으면 심장마비 위험을 삼십칠 퍼센트나 줄일 수 있다. 이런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.
와, 삼십칠 퍼센트나요.
네, 단순히 피를 돌게 하는 걸 넘어서 심장 자체를 건강하게 만드는 활동인 셈이죠.
심장뿐 아니라 뼈랑 근육에도 영향을 준다니 이것도 좀 놀라운데요. 우주비행사들이 지구 오면 제일 먼저 하는 게 걷기다. 이런 사실도 그렇고.
아, 네. 그 얘기 흥미롭죠.
또 구십 대 노인이 걷기 운동만으로 근력이 칠십 퍼센트, 걷는 속도는 오십 퍼센트나 빨라졌다. 이건 정말 대단한데요.
네, 그 미국 연구 결과가 정말 인상 깊죠. 근육은 진짜 나이랑 상관없이 키울 수 있다는 증거잖아요.
그렇죠. 그 압전 효과라는 거요. 뼈를 강화하는 원리라고 하셨는데 그건 뭔가요?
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아, 네. 압전 효과라는 건요. 이제 뼈의 물리적인 압력, 그러니까 걷거나 뛸 때 체중이 실리는 거죠.
네.
그럴 때 뼈에서 아주 미세한 전류가 발생해요. 그게 뼈 세포를 자극해서 어, 골밀도를 높이는 겁니다. 그러니까 걷는 행위 자체가 뼈한테 어이, 더 튼튼해져야 해 하고 신호를 보내는 셈이죠.
아하, 재밌네요.
네, 그래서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고 또 다리가 잘 붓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 부종 완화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.
정신건강 얘기도 안 할 수가 없죠. 삼십 분만 빠르게 걸어도 우울증 완화 효과가 있다. 이거 뭐 당장 시작해야 할 것 같은데요.
그렇습니다. 이게 혈액순환이 잘 되고 신진대사가 활발해지면 당연히 스트레스도 풀리고 잠도 더 잘 오고 불안감도 줄어들고 전반적으로 마음이 좀 편안해지는 거죠.
음.
더 나아가서 일 년 동안 꾸준히 걸으면 기억력을 담당하는 뇌 부위 있잖아요.
네, 네, 해마요.
해마. 그 해마 크기가 실제로 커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. 기억력 개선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죠. 이건 정말 주목할 만한 점입니다.
와, 정말 효과가 끝이 없네요. 자료 보니까 뭐 체중 관리도 되고 십오 분 이상 걸으면 지방이 타기 시작한다.
네, 맞아요. 지방 연소.
호흡기 기능, 면역력 증진, 소화 개선, 뭐 변비에도 좋고 심지어 시력, 녹내장 조절이나 성기능 향상, 특정 암 위험 감소까지. 이야,
네네. 대장암, 전립선암, 유방암 같은 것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죠.
진짜 만병통치약이란 말이 과장이 아닌 것 같아요.
네, 정말 그만큼 걷기의 이점이 아주 광범위하다는 뜻이겠죠. 물론 그래서 이제 어떻게 걷느냐도 중요해지는 거죠. 그냥 걷는다고 다 같은 효과는 아니니까요.
아, 맞아요. 그것도 중요하죠.
네, 이 자료에서도 몇 가지 팁을 주는데 예를 들면 달리기는 체중의 한 이 점 팔 배 충격을 주는데 걷기는 일 점 이 배 정도래요.
오,
그러니까 관절 부담이 훨씬 적은 거죠.
그러네요.
또 신발굽 닳는 거 보면 내가 팔자걸음인지 안짱걸음인지 알 수 있잖아요.
네네, 있죠.
그런 거 확인해서 좀 교정할 필요가 있다는 점. 그리고 팔을 L자나 V자로 구부려서 막 흔들면서 걸으면 에너지 소비가 오십오 퍼센트나 증가한다. 이런 점도 흥미롭고요.
오십오 퍼센트나요?
네, 팔만 흔들어도요.
네, 생각보다 크죠?
어허. 근데 또 현대 직장인들 평균 걸음수가 오천 보 내외, 너무 적다는 지적도 있었잖아요. 저도 좀 뜨끔했는데
네, 그렇죠. 너무 적죠, 사실.
이렇게 좋은 점들을 다 놓치고 살고 있구나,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. 그럼 효과를 높이려면 뭐 자료에 나온 삼 단계 훈련법 이런 것도 있던데 이건 좀 어렵지 않을까요?
아, 그 삼 단계 훈련법, 뭐 근력 운동으로 준비하고 인터벌 걷기하고 기구 운동 병행하고 이건 좀 더 적극적인 방법이긴 한데요. 사실 가장 기본은 역시 바른 자세로 꾸준히 걷는 겁니다. 그게 제일 중요해요.
네, 꾸준함.
네, 일상에서 그냥 의식적으로 조금 더 걸으려고 노력하고 아까 말한 것처럼 팔 좀 더 흔들고 보폭 조금 신경 쓰고 이런 작은 변화만으로도 효과를 높일 수 있거든요. 중요한 건 일단 시작하고 그걸 계속 이어가는 거죠.
그렇군요. 결국 뭐 핵심은 꾸준함 그리고 올바른 자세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.
정확합니다. 네, 정리하자면 이 자료는 정말 걷기가 특별한 비용 없이 우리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하고 확실한 방법 중 하나다. 이걸 보여주고 있어요. 그 죽음의 사중주 예방부터 시작해서 심혈관, 뼈, 근육, 정신건강, 심지어 장수에 이르기까지 그 효과는 뭐 실로 놀랍죠.
네. 백구 세까지 장수하신 그 윌리엄 애니키 노인이나 케네디 대통령 어머니 로즈 여사 같은 분들 보면 다들 걷기를 습관처럼 하셨다는 거. 이것도 참 시사하는 바가 크고요. 발이 늙으면 온몸이 늙는다는 말도 있잖아요. 그런 관점에서 보면 발을 튼튼하게 하는 걷기는 결국 우리 몸 전체를 위한 최고의 투자인 셈이죠. 백약의 명약 맞습니다.
듣고 보니 정말 걷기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네요. 우리 몸을 위한 아주 적극적인 관리 행위라고 봐야겠어요. 자, 그렇다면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. 우리가 잠자고 식사하는 것처럼 이토록 중요하고 또 쉬운 이 걷기를 여러분 삶의 아주 자연스러운 일부로 만들기 위해서요. 오늘 당장, 딱 오늘 당장 시도해 볼 수 있는 가장 작은 한 걸음은 무엇일까요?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어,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죠. 걷기, 죽음의 사중주를 멈추는 생명활동.